다스리기 위해서 다시 태어났습니다. 우리가 별안간의 왕족이 된 거죠. <laughs> 그래서 어, 옛날에 뭐 동화에, 동화에 뭐 거지 왕자 뭐 이런 거 이야기 같이 아, 계속 이제 가난하게 살아가고 거지같이 살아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왕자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모든 걸 다 바꿔야 돼요. 아, 다스리는 위치로 가야 되고 또 말도 바꿔야 되고, 왕족들이 그 다스리는 그 어, 스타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과거에도 우리 조선시대 이런 데도 보면은 그 세자 책봉을 해가지고 왕에 합당한 생각과 왕에 합당한 교육이 필요해서 어, 그래서 그 특별한 교육을 합니다. 특별한 선생님을 붙여서 특별한 교육을 합니다. 그와 같이 우리도 사실은 지금 별안간에 하나님 자녀로 이 그 왕족으로 태어나가지고 이제 모든 것들을 다 바꿔야 되는 그런 이제 위치에 와 있습니다. 어, 빨리 이제 바꾸게 되면 어, 많은 것을 다스리고 살아가는 것이고요. 옛날 생각 계속 붙들고 있으면 옛날 위치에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로마서 팔 장에 보면 그 처음부터 우리가 이제 그렇게 시작하죠. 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정말 우리가 생명 안에서 어떻게 다스려야 되는지를 쭉 얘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로마서 팔 장 일 절 제가 한글 킹제임스 성경으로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들은 육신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성령을 따라 행하느니라. 예, 이것이 우리가 이제는 육신을 따라 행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육신 그러면 우리가 과거에 가지고 있던 생각같이 뭐 남을 미워하고 뭐 어 그런 거 그런 걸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제 육신이라고 하면 이제 감각적으로 기능하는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육신이라고 하면 여기서 감각적으로 표현하는 것, 뭐 그, 그, 감각적으로 접근하는 모든 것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는 육신을 따라 감각으로 살지 않고 우리는 영을 따라 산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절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시켰기 때문이라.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이미 해방이 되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합당한 생각과 거기에 합당한 말이 있어야 되겠죠. 삼 절입니다. 율법이 육신을 통하여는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죄 때문에 자신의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 그 육신의 죄를 선고하셨으니 이는 율법의 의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육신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라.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육신을 따라 감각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오 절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사람들은 육신의 일을 생각하나 성령을 따르는 사람들은 영의 일을 생각하느니라. 그래서 육신을 따르는 사람들은 육신적으로 계속 감각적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근데 우리 영을 따르는 사람은 이제 말씀을 따라 영을 따라 생각을 합니다. 육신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사망이나 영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생명과 화평이니라. 그래서 두 가지 문이 있어요. 우리가 언제든지 육신적인 문으로 들어가면 그거는 사망의 법칙이 다스리는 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언제든지 선택을 영으로 들어가는, 그 영적인 것으로 그 생각하는 쪽으로 들어가면 생명과 화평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순간순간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 선택을 따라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 안에 주신 모든 것들을 우리가 누리게 돼 있습니다. 예, 칠 절입니다. 육신적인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그것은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실로 할 수도 없음이라. 그러므로 육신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 정말 그 아름다운 삶을 주셨잖아요, 아담과 하와에게. 근데 에, 그들이 그런 그 자유를 가지고 어, 그것을 갖다가 아, 그 권세를 모두 다 사단에게 넘겨주고 이제 사단의 종노릇을 하고 살고 있어요, 그 인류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이제 새로 거듭나는 길을 예비하셨고, 그 거듭남 안에 모든 축복을 주셔서 이제 우리가 거듭났습니다. 그러면 마땅히 우리가 그 거듭난 사람답게 다스리고 살아가는 걸 하나님이 기대하신 것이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열망하고 계시죠. 근데 우리가 계속 그 위치에 가지 못하고 옛날 그 구원도 마치 안 받은 것 같이, 마치 구원도 안 받은 사람 같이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 수가 없고, 그래서 제가 언젠가 정말 그 계시를 그 받으면서 아, 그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실 수 없나니, 그 말씀이 무슨 말인지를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제가 어떤 수준이었냐면, 아, 네가 나를 믿어, 내가 기뻐. 네가 날 믿어주니 내가 좋다. 우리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실제로 그거보다 훨씬 더 아가페 사랑으로 충만하신 그, 에, 그, 주, 그 하나님의 입장에서, 아, 얘가 이제 제대로 믿음을 발휘해서 야, 자기 것을 취하고 살아갈 줄 아는구나. 그, 어, 온전한 선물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자기 걸로 취할 줄 아는구나. 그걸 봤을 때 기쁘신 거죠. 예, 나를 믿어서, 믿어서 기쁜 게 아니라 너가 이제 어떻게 살 걸 바라보니 내가, 아, 그 원하던 바가, 아, 그 구원을 통해서 원하던 바가 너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구나라는 걸 보고 이제 주님께서 기뻐하신다. 이렇게, 예, 어느 날 깨닫게 되면서 정말 하나님 사랑에, 아, 그거를 갖다 제가 이제 우리 아이를 미국에다 보내고 처음으로 미국에 이제 처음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미국에 이제 대학 보내서 보내고, 어, 오리엔테이션 하는데 같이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마지막 날 우리는 미리부터 헤어지는 연습을 다 했거든요. 그런데 마지막 날, 아, 그 마음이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제가. 그래서 제가, 아, 이, 내가 그렇게 마음이 안 좋을까. 뭐 어려서부터 계속 우리가 그, 그 헤어지는 준비를 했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이한테 좋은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그렇게 준비를 시키고 했는데, 이제 막상 저도 어, 이제 내일은 이제 두고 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왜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불편하고 안 좋을까, 서운하고 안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할 때, 아, 다른 게 아니고 여지까지는 그냥 뭐 우리 집에서 제가 밥도 제대로 안 챙겨주고 했지만, 그랬지만 어쨌든 늘 우리가 옆에 있으면서 언제든지 물어보면 대답하고 그렇게 관여할 수 있는 상태였잖아요. 근데 이제 애를 두고 오면은 아, 그 거기는 정말 제가 저보다 훨씬 밥을 잘해줘요. 특히 이제 우리 그 폴라가 다녔던 그 학교가 그냥 미국 그 전, 전국에서 어, 음식을 막 몇 재로 다섯 손가락 안 을 정도로 잘해주는데 가면 전부 다 사람들이 칠 킬로그램씩 든대요, 일 학년 때. <laughs> 그 가보니까 말도 못하게 잘해줘요. 그냥 아침부터 그냥 새로운 피자를 거주고 뭐 난리가 나는데, 이제 그런 걸 보면서 뭐든지 다 좋잖아요. 그리고 뭐 이제 크리스찬 스쿨 갔기 때문에 주변도 너무 다 크리스찬이고 교수들도 다 뭐 내노라 하는 예수 잘 믿는 사람이고, 그런데 내가 마음이 이렇게 불편할까? 근데 이제 에, 그거를 이제 알게 됐어요. 아, 얘가 지금 혼자 이렇게 두고 가는 게 내가 아, 그거에 대해서 그것 때문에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이제 기도하고 그 전, 전, 전날 밤에 기도하고 다시 이제, 이제 아이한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저는 잘 정리하고 그 다음에 아이한테도 아, 그, 음, 우리가 그냥 언제든지 볼 수 있으니까 그냥 내일 다시 만날 사람 같이 그렇게 헤어지자. 그렇게 이제 얘기하고 가서 이제 캠퍼스에 얘를 내려놓고 이제 hug를 해주면서 어, 그 hug를 해주고 이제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차를 이제 렌트카를 운전해가지고 공항으로 한 십오 분 정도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딱 hug를 하는데 그 계시가 왔어요. 아, 하나님이 나는 얘를 이렇게 완전한 것 같은 참 좋은 상태에 두고 가면서도 마음이 이렇게 안 좋은데 하나님께서 이 불완전한 세상에 우리를 두면서 어떤 마음이실지, 아, 그래서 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는 그 말이 그 말이었구나 라고 깨달아지는 거죠. 깨달아져서 십오 분 내내 그냥 공항에 올 때까지 계속 울었습니다. 예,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정말 실제적으로 제게 계시되고 정말 그 피부적으로 나와 닿아서 그런 이제 계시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주신 것은 완전한데 우리가 누리지 못할 때 얼마나 불, 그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쁘지 못하실지 여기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그랬습니다. 구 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않고 영 안에 있나니 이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의 사람이 아니니라. 그래서 우리가 알다시피 그 성령이나 영이라는 단어는 그 헬라어에 같은 단어를 써요. 그래서 문맥에 따라서 번역하는 사람이 성령으로 번역할지 영으로 번역할지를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계시 수준에 따라서 이게 그, 그 성령으로 번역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그 정확한 계시가 있으면 이게 우리 영에 대한 얘기구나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이걸 이렇게 섞어서 썼기 때문에 우리가 문맥을 따라서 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의 사람이 아니니라 그랬습니다. 만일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성령은 의로 인하여 생명이니라. 예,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는 것이 이거예요. 예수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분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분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분의 영으로 인하여 너희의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래서 이게 이제 아, 우리가 그 완벽한 구원을 받고 그 다음에 그 구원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권세를 받았는데 문제는 이걸 실제화시키는 것이 우리 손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이 얘기는 굉장히 좀 복잡하잖아요. 그런데 다른 얘기가 아니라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시킨 그 능력이 있지 않냐. 그 하나님의 영인데 그게 성령이신데 그 성령이 너희 안에 있다면, 그렇다면은 그 성령이 하나님께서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실 것이다. 그래서 이거는 이, 이걸 말하는 거죠. 만약에 어떤 사람이 지금 자연 상태로는 죽어가고 있어요. 너무 이제 몸이 안 좋고 이제 생명이 끊어져 가고 있는데 그냥 그대로 두면 이, 이 사람이 그리스, 그리스도인인데 그냥 그대로 두면 그냥 그 길을 밟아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그 안에 성령이 계셔서 그 성령이 활성화되기 시작을 했어요. 활성화돼가지고 거기서 그 반대 영향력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은 그 죽을 몸을 살릴 수 있는 능력이 그 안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걸 실제화하는 것을 말하고 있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멜리데 섬에서 독사에 물렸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 안에 그 영생하는 생명의 능력, 그것이 성령의 역사가 이렇게 활성화되고 있었기 때문에 독사에 물려서 당연히 죽어야 되고, 그것, 그, 그 독사에 물린 사람들은 죽어야 된다는 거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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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역에 있는 그 원주민들이 너무 잘 알죠. 그래서 죽을 때를 기다렸지만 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 안에 있는 생명의 능력이 활성화돼서 성령의 역사가 활성화돼서 덮어씌우는, 자연적인 영향을 덮어씌우는 능력이 일어, 역사가 일어났기 때문에 그때 자연, 그 자연적인 영역이 그 영적인 영역의 법칙에 삼키운 바 되는 것입니다. 예, 그 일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 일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이제 그 하나님의 말씀 아주 단순하게, 단순하게 믿어서 계시가 일어날 때 그 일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일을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복음의 그 신조라는 말은, 예, 복음의 신조라는 말은 아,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그 혜택들, 그 어마어마한 혜택들을 갖다가 실제적으로 우리가 우리 것을 만드는 그런 어, 과정 가운데 우리가 이것은 이미 이루어진 일이고 이거는 그냥 약속의 형태가 아니라 실제에 대한 선포다 얘기하면서 우리가 그 모든 혜택들에 대한 확실한 어, 확증을 가지고 확신을 하게 하는 선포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단순하게 지금 아주 복잡하게 길게 에, 그 깊이 들어가질 않고 단순한 진리를 우리가 그 반복해서 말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나는 우리는 이 과정을 겪으면서 이걸 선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선택해서 나는 그냥 이렇게 믿기로 했어. 나는 이렇게 선택을 하고 난 이렇게 살기로 했어 라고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단순한 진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데 이 단순한 진리를 계속 우리가 그 어, 우기고 내가, 내가 이걸 해 나가려면은 때로는 좀 복잡하게 뒷부분을 이해해야 될 필요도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그 지성이 있기 때문에 또 어떤 것들은 우리가 아는 과거에 대한 잘못된 지식이 이게 반대 역할, 반대의 그 소리를 내잖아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좀 이제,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좀 우리가 그 주제들을 갖다가 좀 더 깊이 들어갈 때도 있겠지만, 여기서 오늘 우리가 계속 하는 이 복음의 신조라는 과목 안에서는 단순하게 난 이걸 믿기로 했고 난 이거를 그냥 무조건 우길 거다 라고 선택하는 그런 단순한 내용들인 것을 여러분이 좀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 어, 그렇게 될 때 결국은 고백하고 선포하면서 실제화되는 과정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죠. 지금 우리가 이제 그, 그 산에 올라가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시온의 이 문화를 말할 때는 최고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최고로 어, 그리스도께서 주신 최고의 삶은 어떤 모습인가. 그리고 나는 거길 향해서 계속 지금 이제 이미 주어진, 주어진 곳이기 때문에 실제화해 가겠다라는 선택을 우리가 한 것이고요. 그건 마치 암벽 등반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암벽 등반하는 사람이 올라갈 지점에다가 먼저 앵커를 걸잖아요. 근데 내 몸은 지금 밑에 있어요. 어느 지점에 있어요. 근데 지금 내가 매달려 있는 곳은, 앵커가 있는 곳은 그, 그, 그 암벽의 끝인 거죠. 그래서 지금 내가 여기 걸 말하고 여기 걸 지금 계속 그 인식하고 있는데 내 몸은 아직 아래에 있어요. 지금 올라가는 과정이 남아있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실제를 다루는 작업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런 게 실제를 다루려면은 어, 그 말씀을 통해서 선포만 하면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 선포하면서 내가 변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선포할 때 내가 변하는 것에 대한 갈망이 있는 것이 너무 그 선포에 대한 효과를 증대시킨다는 그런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냥 고백하다 보면 뭐가 되겠지 이러면은 되긴 되겠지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릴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가 나는 이렇게 할 거야 라고 결, 결, 결단을 내리고 그쪽으로 가니까 성령님이 안에서 도와주시는 거죠. 성령님의 헬퍼시기 때문에 절대 우리를 주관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걸 도와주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런 실제화하는 과정에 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만약에 그 재정 분야도 이제 우리가 다루지만 재정에 대해서 아 나는 이렇게 살기로 했어. 아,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한테 형통을 주셨으니까 난 이렇게 살기로 했어 라고 결단하고 먼저 영적으로 계시가 일어나고 그다음 그러면 나는 자연적 영역에서 어떻게 무엇을 할 것인가를 인도받아서 움직여야 되는 거죠. 그냥 고백만 하고 있다고 저절로 모든 게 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그 치유도 마찬가지죠. 치유도 어, 나는 이제 치유를 그 이미 이뤄놓으신 예수님의 그런 혜택 가운데 내가 살기로 결단했다. 그러면 몸이 아플 때 그걸 적용하기 시작을 해야 돼요.
그래서 뭐 금방 하루아침에 될 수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또 몇 번 또 어 그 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어쨌든 나는 이렇게 살기로 했기 때문에 계속 가는 거예요. 계속 가다 보면 그 자리에 이르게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이제 몸이 아프면 이제는 무조건 약 먹고 무조건 병원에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치유에 대해서 우리가 적용하고 먼저 선택하고 그리고 이게 그 작은 것부터 해나가는. 그래서 작은 것부터 정말 감기 같은 거는 조금 뭐 병원에 안 간다고 어떻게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부터 우리가 이렇게 다스리기 시작을 할 때 점점 더 우리가 확장되고 점점 더 믿음의 그 근육이 강해져서 이제 점점 더 쉬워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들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그래서 이제 이 과목에서 선택을 하고 그다음에 끊임없이 현, 현장에서 생각을 고르고, 예, 말을 바꾸고 하면서 우리가 실제화하는 작업이 지금 이제 계속 우리가 아, 그 가는 과정이고, 그것을 얼마만큼 우리가 효과적으로 하느냐가 우리가 열매를 얼마만큼 빨리 맺게 되느냐를 이제 결정할 것입니다. 이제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그냥 고백하면 막연히 그냥 자기식으로 받아들여서 그냥 고백하다 보면 뭐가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고백을 하면은 생각이 좀 바뀌기 때문에, 고백을 하면 생각이 바뀌기 때문에 자유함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가 되는 건 또 다른 얘기예요. 다스리고 살아가는 건 또 다른 얘기입니다. 어떤 것도 권세라는 것은 훈련을 해야 되거든요. 예, 훈련을 해야지 훈련이 없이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과정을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